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최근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브랜드를 몇 개 접해볼 기회가 생겼었어요. 제 인스타를 팔로우 하신 분들이라면 아마 보신 분도 계실 텐데, 얼마 전에 이렇게 미스터 포터라는 해외 편집샵에서 IGTV로 약간 틱톡 스타일 이런 광고 요청을 받아서 제작을 했었어요. 제가 사이트에서 제품들을 직접 고르고 그 아이템을 대여를 해주셨는데, 저도 평소에 해외 편집샵을 이렇게 즐겨 이용하지는 않는데 브랜드 공홈에 없는 재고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간단하게 영어만 되시면 편하게 이용해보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이 반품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되게 복잡해요. 그냥 우체국에 가서 이렇게 보내면 되는 게 아니라 인보이스랑 사유서랑 관세 환불 관련해서 이렇게 서류도 작성을 해야 돼서 일단 한번 사서 입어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반품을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구매하시는 건 저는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고른 제품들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가 고른 제품이고요. 오라리 브랜드의 제품을 이렇게 3개, 고프코어에 정말 빠질 수 없는 요 아크테릭스 브랜드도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평상시 되게 좋아해서 자주 보여드렸던 요 니들스 브랜드의 제품, 그리고 이거는 저도 조금 생소했던 브랜드인데 1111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모자를 4개 골랐는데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런 모자들은 되도록이면 온라인 쇼핑보다는 직접 착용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제가 요거를 착용하면서 알려드릴 거고요. 첫 번째는 바로 이 오라리의 제품이에요. 제품명은 Unstructured Melange Wool Flannel Suit Jacket이라는 제품이고요. 요거는 이렇게 셋업으로 나왔어요. 환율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한데 요거는 하나 102만원 정도 하는 제품, 이 바지는 67만원이고요. 정말 이렇게 한눈에 봐도 딱 오라리스럽다라는 게 느껴지는 옷이에요. 특히나 좀 도드라지는 게 이런 원단감인데 원단의 컬러감이나 이렇게 느껴지는 질감 자체도 되게 고급스럽고, 패션은 더하는 것보다 덜어내는 게 어렵다 이런 말이 있는데 정말 이런 게 무색할 정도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이런 디테일이 특징이에요. 가격이 가격이라 봉제나 이런 만듦새에서 사실 흠잡을 게 있으면 안 되는 가격이긴 하거든요. 디테일이 거의 없어서 이렇게 보이는 게 전부 제품보다는 착용했을 때 조금 더 예쁜 느낌이에요. 이 바지도 마찬가지로 같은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재밌는 건 바지 부분에 이렇게 속단추가 있고 이 앞부분에는 이렇게 스트랩으로 마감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조금 더 편안하고 이런 루즈한 느낌을 살려서 연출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제가 체형이 어느 정도 있고 몸에 감기면서 흘러내리는 실루엣이라 그렇게 예쁜 느낌은 아니었어요. 오라리 브랜드를 좋아하지만 이 제품보다는 코트류나 이런 데님 팬츠가 저랑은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이 컬러가 딱 오라리스럽다라는 느낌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슬랙스가 저랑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었어요. 마찬가지로 이 바지도 크게 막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닌데 허리 부분에 잡힌 턱이나 이 실루엣이 조금 더 여유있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에 이 차콜 컬러가 제가 가지고 있는 옷이랑 조금 더 활용도도 좋을 것 같았고요. 그리고 재밌는 게 이 바지의 기장이 엄청 길게 나왔어요. 옛날에 정장 바지 같은 거 구매하면 이 바지 기장이 진짜 밑도 끝도 없이 길게 나와서 무조건 수선을 해서 입어야 되는 그런 바지가 있는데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아마 이 제품을 구매하신다면 꼭 수선을 하고 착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 아크테릭스 제품이고요. 제품명은 사브레 AR 고어텍스 스키 자켓이라는 제품이에요. 가격은 하나로 한 76만원 정도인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아는 모델은 이 베타? 요 정도 모델을 생각하시는데 나머지 모델은 서양인의 핏에 맞추다 보니까 이 소매 기장이 되게 길다 이런 얘기가 되게 많았거든요. 길어봤자 얼마나 길겠어 라고 하고 이 엑스라지 사이즈를 골랐는데 생각보다 팔이 너무 길어서 깜짝 놀랐었거든요. 착용한 걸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가슴 품은 딱 맞는 느낌이고 기장감은 적당히 오버핏이라 이렇게 벌룬 팬츠나 와이드 팬츠 같은 거랑 같이 코디하면 좀 무난하게 소화가 가능한 느낌인데 이 소매가 진짜 허벅지 아래까지 내려와요. 이 아크테릭스가 중국에서 인수를 해서 뭐 퀄리티나 마감 이런 게 좀 걱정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솔직히 한눈에 봤을 때 되게 흠잡을 데 없고요. 그리고 이 아크테릭스를 입고 뭐 히말라야나 백두산 등반을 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패션용으로 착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솔직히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평상시에 고프코어나 이런 아웃도어 베이스의 아메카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이 시조새 로고만큼 또 매력적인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커뮤니티나 후기 같은 거 참고해서 요 사이즈나 제품 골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 니들스 제품입니다. 요 모헤어 가디건이랑 요 tie-dye 리빌드 셔츠 요 제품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 이 가디건은 저도 전 시즌 제품을 하나 구매해서 가지고 있을 정도로 진짜 유명한 니들즈의 시그니처 모델 중에 하나예요. 근데 솔직하게 이 가디건의 핏이 되게 트렌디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기장감이나 가슴품이나 전체적인 핏이 아주 여유 있는 오버핏의 느낌보다는 살짝 딱 맞는 저스트 핏으로 나왔어요. narrow fit이나 스트레이트 핏 같은 이런 슬림한 라인의 트랙 팬츠에 상의도 약간 딱 맞는 느낌으로 조금 왜소하신 분들이 착용할 때 되게 예쁜 느낌이라 저도 아직은 이렇게 즐겨 착용하고 있진 않아요. 저는 가디건보다 이 리빌드 제품 이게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핏 자체도 되게 오버핏으로 나오고 이렇게 보이는 tie-dye 패턴이나 절개로 짜집기식으로 만들어져 있는 되게 화려하기도 하고 포인트를 주기 되게 좋은 느낌이라 이거는 이번엔 구매를 할까 말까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품명은 패치워크 tie-dye 플란넬 코튼 셔츠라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지금 보니까 한 50만원 정도예요. 찾아보니까 브랜드 공홈에서 가격대가 훨씬 저렴해서 배대지나 구매 대행을 이용하시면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저도 구매를 하더라도 그쪽으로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고요. 착용했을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 리빌드 라인이 워낙 대표적인 모델이기도 하고 컬러는 되게 화려한데 이 절개 원단들이 톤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서 오히려 기존의 리빌드 제품보다 전체적으로 코디하기에 훨씬 좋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아이템들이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조금 고민을 해볼 거긴 한데 제 마음은 2월 하울 영상에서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 마지막은 요 1111이라는 브랜드고요. 좀 생소한 브랜드라 이렇게 찾아보니까 직접 전통 기법을 통해서 원단을 짜고 식물성 염색 방법을 통해서 염색을 한다고 해요. 뭐 제품을 만드는 전체적인 과정이 환경을 되게 많이 생각하는 에코 패션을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한다고 하고요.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제품을 봤을 때 이런 원단감이나 착용했을 때 핏감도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제품명은 wide leg indigo dyed denim trouser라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약 53만원 정도예요. 제가 이 제품을 찾아보려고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봤는데 되게 특이하면서 좀 괜찮은 옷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약간 좀 캐피탈 브랜드 느낌이 나기도 하면서 훨씬 대중적인 느낌? 그리고 사진으로만 봤을 때도 이 원단감에서 오는 이런 천연 소재의 감성이 되게 짙게 느껴져요. 뭐 이런 식으로 오리엔탈적인 요소들도 보이고 살짝 가격대가 높은 편이긴 하지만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들어가서 구경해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모자입니다. 발렌시아가 볼 cap, 나나미카의 bucket hat, 빔즈 브랜드의 캠프 캡이랑 더블탭스 브랜드의 six panel cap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이 발렌시아가 볼 캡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개는 정말 핏이 마음에 드는 제품이 하나도 없었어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 착용한 걸 보여드리면 이거는 좀 만족스러웠던 발렌시아가 볼 캡이고요. 특히나 이 앞에 발렌시아가라고 한글로 적혀있는 게 되게 재밌었고요. 핏 자체는 그나마 괜찮은데 제가 이 캠프 캡을 즐겨 쓰지 않아서 되게 어색한 느낌이 들었던 이 빔즈 모자 six panel cap이라 그래서 그냥 가벼운 볼 캡 정도로 예상했었는데 이 앞에 주름이나 모자 깊이가 되게 애매했던 요 더블탭스 브랜드의 모자고요. 전체적으로 모자 깊이도 되게 얕고 이 챙 길이가 되게 애매하게 짧은 이 나나미카 브랜드의 bucket hat, 이것도 핏이 되게 아쉬웠어요. 물론 워낙 유명한 브랜드라 제품의 만듦새나 퀄리티 자체는 되게 만족스러웠는데 제 얼굴형이 이렇게 눌러 쓰는 모자보다는 살짝 걸쳐 쓰는 스타일에 훨씬 더 잘 어울리는 편이라 직접 구매한 아이템이라면 또 굉장히 실패를 맛볼 뻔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직접 착용해보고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반품이 좀 자유로운 국내 편집샵 이런 데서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이렇게 오늘은 해외 편집샵에서 접해본 고가의 브랜드 아이템들을 한번 알아봤고요. 좀 아쉬운 게 이 제품들이 브랜드 공홈 가격에 비해 뭐 관세나 재고 부담 때문인지 가격대가 조금 높은 느낌이거든요. 굳이 없는 재고를 찾아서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면 아까 말씀드린 구매 대행이나 직구 같은 걸 이용하시면 조금 더 합리적이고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이런 좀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제품이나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셨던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